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토크 민경욱입니다. 올겨울 유난히 춥습니다. 이 한파에 등유값, 연탄값 같은 연료비가 크게 올라서 서민들의 마음이 춥고요. 어, 또 아직도 힘겨운 대피소 생활하는 포항 지진 사태의 이재민들도 계시죠. 어, 국회 상황까지 또 얼어붙고 있어서 저희의 마음도 무겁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이 현장 밀착형 조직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새로운 원내 사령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민경욱의 파워토크 주인공 김성태 신임 원내대표신데요. 오늘 다양한 주제를 놓고 심도 깊은 내용을 논의해 보겠습니다. 김성태 원내대표와 함께하는 민경욱의 파워토크 지금 출발합니다. 김성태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알았어요.
예, 지난 화요일에 원내대표로 어, 선출되신 이후에 아주 바쁜 한 주를 보내셨을 텐데, 어, 예, 먼저 민경욱의 파워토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한 인사해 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김성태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제 가진 자 기득권 정당이 아니라 또 금수저 웰빙 정당이 아닙니다. 아, 이 땅에 진정한 노동의 소중한 가치와 함께 열심히 살아가시는 아, 서민, 노동자, 농민, 그리고 아, 중산층 여러분들을 위한 아, 진정한 정당으로 저희들이 거듭 태어나겠습니다. 그 중심에 제가 섰습니다. 이제 아, 저희 당은 아, 당내 분열과 갈등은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없습니다. 오로지 제일 야당 자유한국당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다시 문재인 정권의 정책 포퓰리즘을 바로잡아내고 또 정치 보복에만 혈안이 되어 국정 운영을 일방통행식으로 가져가고 있는 이 폭거를 바로잡는 일이 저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세 분의 세 팀이 에, 출마를 하셨기 때문에 일 차 선거에서 바로 결정되지는 않을 것이다.
예.
결선 투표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어, 예측들이 있었는데 일 차에서 끝내셨습니다.
예.
과반수를 확보하셨는데 그렇게 표를 몰아준 우리 당 의원님들의 그 뜻, 시대 정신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만큼 우리 의원님들은 지금의 우리 당의 위기 상황에 대해서 직시하고 계시고, 이 원내대표 선출은 우리 당이 새롭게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이자 또 선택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다들 예상을 깨고 일 차에 이렇게 과반 이상의 득표를 하게 해준 의원들께 감사드리고, 즉 그 말은 더 이상 이게 이 차로 가면은 또 당이 이합집산 이전 투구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분열이 될 수 있다.
결론은 이제 분열입니다. 뭐 그걸 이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많이 모자라고 부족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어, 잘 싸워줄 수 있다는 그런 관점에서 신뢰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아유, 겸양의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성으로 싸워야 할 때 싸울 줄 아는 야당, 또 강력한 투쟁력과 전략을 갖춘 야당을 주장하셨습니다. 또 멋진 얘기를 하셨는데 문재인 정부에 대응해서 거센 모래벌판 엄동설한에 내버려진, 내버려진 들개처럼 싸우겠다.
네.
이런 선언하셨습니다. 대표님이 구상하시는 우리 당의 원내 전략을 좀 들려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야당된 지 지금 한 팔 개월 되지만은 아직까지 문재인 정권의 민주당은 여전히 사상과 이념 그리고 현장 투쟁으로 무장된 그런 뭐 전통 야당 스타일이에요. 반면에 진짜 야당이 된 우리는 아직도 온실 속의 하초로 이렇게 자란 그런 어떻게 보면은 좀, 어, 나약한 모습의 어떤 야당을 했다고 할까요? 뭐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이게 좀 너무 길어지면은 아예 상습적이고 고의적이고 의도적으로 자유한국당을 패싱하면서 국정을 한마디로 농락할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문재인 정권에게는 저희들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어떤 지금까지의 자유한국당의 어떤 그런 이미지로 가지고 싸울 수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사, 투사, 들개 표현을 했는데, 이 들개는 그 상당히 다변하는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환경에 잘 적응합니다. 물어야 될 때와 또 아무리 어? 맛있고 좋은 고기라도 그 고기를 버리고 또 빠져야 될 때는 빠져야 되는 어, 그런 상당히 그 생존 능력이 탁월한 동물이죠.
음,
그런 측면에서 그것도 이 엄동설한에 버려진 들개는 야성이 정말 아, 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엄동설한에 버려진 들개처럼 때로는 슬기롭고 지혜롭게, 때로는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생존의 본능으로 문재인 정권을 저는 대해야 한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예.
들개, 그래서 우리가 그냥 버려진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들개를 가지고 말씀하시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지금 말씀 먹을 것을 놔두고도 빠질 땐 빠져야 된다 이런 걸 보니까 사자와 하이에나와 함께 싸우는 아프리카 들개를 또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막의 들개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음, 예. 어, 지금 말씀하셨지만 야, 여당은 제일 야당을 적폐 세력으로 규정을 하고 또 패싱을 하고 있고요. 제삼 당과 밀실 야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집권 여당을 상대로 대응하는 것이 녹록치 않은데 김성태 대표만의 협상력의 비결이 있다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제가 가족들의 생계와 또 저 자신의 학비를 벌기 위해서 이십 대 후반에 중동 사우디 건설 현장에서 말 그대로 사막에서 어, 정말 눈물 젖은 빵으로 노동을 이어가면서 또 귀국해서는 어, 이 노동운동 현장에서 이십여 년이 넘게 쉽게 말하면 생존 전략을 늘 몸에 익숙하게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어, 특히 분쟁 조정 현장에서 이 심판조정, 중앙노동위원회 심판조정위원회를 하면서 저 자신이 또 분쟁조정의 해결사로 나서기도 했었죠. 어, 그런 측면에서 저는 싸울 때와 싸우지 말아야 할 때를 잘 판단해야 되는 것이고, 또 싸울 때는 이거는 상대가 흔히 말하는 깐을 보거나 우습게 보이지 않는 그런 강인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여 투쟁력이 미비된 가운데 대여 협상은 사실상 지난번 우리가 예산안 심의 처리 과정에 많은 노력을 했지만은 아, 쟤네들은 거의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자유한국당을 패싱하면서 국민의당과 밀실 거래를 통해서 예산안 합의를 해버리고, 또 밀실 뒷거래 이 작물로 가지고, 그 작물이라는 건 선거제 개편이라든지 개헌, 그리고 공수처, 국정원법 뭐 이런 걸 가지고 밀실 뒷거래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음,
불과 삼십구 석밖에 안 되는 제삼 당인 어, 국민의당과 이 친구들이 거래하면서 제일 야당을 패신한 건 아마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찾아보기 힘든 경우예요.
맞습니다. 예.
이건 바로 문재인 정권이 그만큼 비열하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비열한 집권당 세력인 이 민주당에게는 어, 저는 그 사람들 투쟁력보다 제가 더 강하면 강하지 결코 아마 어느 누구랑 비교해도 저는 처질 사람이 아니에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지금처럼 방식으로 문재인 정권이 어, 민주당 앞세워가지고 뭐 국민의당과 이런 뒷거래를 통해서 어, 국회 운영하고 또 대통령 정치를 통한 어, 국민적 지지 대통령 정치를 통해서 계속 일방통행식 그런 국정 운영은 곧 종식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님께 거는 국민들의 기대가 큽니다. 또 대표님들께서 깃발을 드셨기 때문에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 모두의 어깨도 무겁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얘기 또 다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주 문재인 대통령의 국빈 방문, 중국 방문 얘기인데요. 어, 청와대는 한중 관계의 새 시대를 열었다 이렇게 자평을 하고 있는데 대표님 보시기에도 그렇습니까?
아니, 아마 대한민국의 국격과 품격을 이렇게 정상외교에서 이렇게 망가뜨린 경우는 전무후무합니다. 이거는. 자유당 시절에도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제가 왜 이런 말, 평화 사 대 원칙을 뭐 합의를 했다 그러는데 중국은 평화 사 대 원칙에 대해서 별 반응이, 아우 그게 언제 뭐 그런 게 있었나 이런 분위기인데 본인들이 굳이 그렇게 좋은 이름 네이밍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한테 기국 보고 하고 있는데, 그러기 이전에 대통령 같이 수행한 수행 기자들, 그 사람도 엄격하게 대통령 국빈 방문단의, 방문단의 일원입니다.
음, 수행 기자들, 예, 예, 수행 수행 기자니까요. 수행 기자죠.
언론인이 동네 길거리에 개를 차이듯이 그렇게 어? 정말 처참할 정도로 그런 집단 폭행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자신과 자신들의 참모, 자신의 근접 경호원들은 그 비명 소리를 들으면서도 행사장에 예? 입장해버리고, 그 수행 기자는 그 많은 동료원들 보는 앞에서 그런 처참한 모습으로 폭행을 당했는데 뭐라고요? 그 책임이
글쎄 말입니다.
예? 우리 코트라, 코트라는 중국이 아니에요.
기자들에게 있다. 예,
대한민국 공공기관입니다. 그럼 대한민국 공공기관에서 채용한 사람이 한마디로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을 수행한 기자를 폭행했는데 왜 가만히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이런 한마디로 인식이 있으니까 대한민국의 품격과 국격이 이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음,
그 중국 방문 가서 이번에 정말 형편없는 한마디로 대우를 받고, 아니 혼밥은 한국에서 혼밥하시지 왜 거기 가서 혼밥합니까? 예?
중국, 우리 아직까지 한국 서민들의 새벽에 그 먹고 살기 위한 그 어려운 현장 부지기수로 많아요.
거길 좀 가시지.
그런데 가셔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정말 어려운 삶을 이어가기 위한 처절한 이 현장에서 몸부림치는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같이 해장국 먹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모습이 중요한 것이지. 아, 누가 대통령 보고 중국 가서 그 일 하라 그랬습니까?
삼 박 사 일 머무는 동안에 이제 끼니 수로 하면 열 끼였다고 하는데 열 끼 중에 두 끼만 공식적으로 드셨고 나머지 여덟 끼를 이른바 혼밥을 했다는 얘기가 파다합니다. 이 중국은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나라고요. 특히 먹을 것을 대접하는 것으로 그 관계를 돈독히 하고 그 관계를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건데 이번에 아주 어, 푸대접을 받고 들어왔다. 이게 모두의 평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희망하고 원하는 삼불 이미 다 그냥 아주 공손하게 어? 우리 과거에 조공하듯이 이미 중국 가기 전에 갖다 바쳤죠. 그죠? 자, 그런 상태면은 중국에게 정말 큰 환대를 받아도 모자랄 판에 거기 가서 왜 사드 이야기 제대로 못했습니까? 대한민국 지키고 대한민국 국민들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위권적인 차원에서 사드 설치했다고 왜 대한민국 대통령이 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못합니까? 그러니까 한미 동맹관계의 신뢰 다 깨어져 버리고, 예? 그렇다면 중국이라도 제대로 대접받든지, 이것도 저것도 아닌 한마디로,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국정 운영의 참 어, 미비가 결론 대한민국 기업들과 대한민국 국민들만 중국으로부터 계속 보복당하고 무시당하는 거예요.
음. 음. 예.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사드 배치할 때 우리의 국격을 생각을 해서 당당하게 사드는 배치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사드에 반대했으니까 이번 중국에, 중국을 방문했을 때 중국에서 좀 특별한 대우를 받으시든지 했었어야 되는데 어, 사드는 사드대로 반대를 했고 어, 또 거기에 이제 반대한 입장에서도 중국에 가서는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해서 저희들이 국격이 많이 손상된 그런 이제 자괴감을 우리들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외교 참사 가운데 에, 이런 것도 하나 좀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그 연설문 가운데 중국은 높은 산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는 작은 나라지만 그 뜻을 이루는데 함께 하겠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방송 용어로 금기되는 언어가 있는데요. 저희 나라라는 겁니다. 나라라는 것은 우리 모두의 나라고 모두의 가치가 아, 함유된 어, 그 단어이기 때문에 표현할 때에도 저희 나라라는 건 없습니다. 그런 겸양어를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라는 말만 있을 수 있는데 어, 말을 쓸 때도 그렇게 중요하고 조심해서 해야 되는 건데 이번에 가서 그런 어떻게 보면 사대주의적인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로서는 그, 그 참 용서하기 힘들다, 참기 힘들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요?
그렇습니다. 이게 어, 특히 한중 관계는 우리들과 중국과의 입장만 가져서도 안 됩니다. 한미 동맹 관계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한중 관계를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 것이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한미 동맹 관계는 아예 머릿속에 지워버리고 한중 관계만 생각하니까 바로 지금 이런 말씀이 나오시는 거예요.
예, 예.
이번에도 한번 보십시오. 이번에도 대통령 그런 특수한 나라인 중국의 순방을 앞두고 청와대 비서실장이 얼마나 밤을 새우고 완벽한 준비를 해줘도 중국에서 저런 외교 참사가 발생하는 건데, 얼마나 하급하고 다급하고 시급했으면은 대통령 중국 순방을 앞두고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것도 대통령 특사라는 자격 가지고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연합을 긴급하게 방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연, 그 국민 앞에 왜 진실대로 밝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 문제를 가장 먼저 제기하신 분이 우리 김성태 원내대표신데 그 말씀 좀 한번 해주십시오.
접니다. 제가 원내대표 취임하자마자 일성이 바로 이 문제예요.
어떻게?
한 달 전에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레바논 유엔 파병 평화유지군 우리 장병들과 그리고 유에이이의 아크 부대를 방문해서 이미 격리를 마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종석 실장이 특사 방문의 목적이 그런 거라는 거거든요. 이걸 대한민국 국민이 누가 믿겠습니까?
음,
이제 내용인즉 많은 언론 그리고 소문이라든지 의혹에서 비롯됐지만은 많은 이제 언론 매스컴에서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결론은 탈원전 정책의 당위성을 확보하고 지난 정권의 치적을 이걸 백지화시킴으로써 한마디로 국익을 포기하더라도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만을 도모하기 위한 그런 아주 나쁜 짓을 했다는 그런 의혹이 현실화되고 있어요.
음,
그게 유에이이 현장에서 그 원전을 우리가 수주를 했는데 수주 과정에 쉽게 말하면 마치 뒷거래나 있었던 것처럼 그걸 파다가 결국은 그 나라 왕세제까지 그 내용이 이제 알게 되고, 한마디로 어, 일간의 의혹처럼 어, 국교 단절 이야기까지 나오고 그 위에 상응하는 쉽게 말하면 그 정부의 조치가 현실화될 위기가 되니까 그래서 급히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럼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는가 하면은 이 정권은 쉽게 말하면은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 어, 유에이이 원전 수주 같은 경우는 원전 수주 자체는 이십 조밖에, 이십 조라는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큰 프로젝트입니다.
그렇죠.
이십 조지만은 작년 박근혜 정부 시절에 유에이이와 또 대한민국이 체결한
운영.
유에이이 원전 운영권, 이거 육십 년 동안 무려 오십육 조입니다.
예. 맞습니다. 음.
천문학적인 돈이에요.
칠십육 조가 되는 거죠. 전체가 되면요.
그렇습니다.
예.
이런 엄청난 한마디로 국익을 취할 수 있는 이런 원전 기술과 원전 시공 능력이 세계가 인정하고 유에이이가 그렇게 해서 어, 한국의 이 시공 능력이 너무 정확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운영도 맡겨야 되겠다 해서 작년에 건데, 그걸 마치 정권 차원에서 그걸 수주하고 마치 어? 리베이트나 지급하고 뒷거래나 있는 것처럼 몰고 가다가 이게, 이게 참 어찌 보면은 이게 엄청난 일입니다.
예, 국교 단절까지 선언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갔다고 보시는 거죠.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외교 관계에서는 뭐 그런 분위기예요.
음. 예. 그걸 막기 위해서 갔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 저, 조선일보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현지에서는 이미 다 파단 현실이에요.
음. 음.
그걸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임종석 실장의 특사 간 목적과 수행 인원, 그리고 가서 누굴 만났느냐, 이런 걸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운영위원회 개최하자 그래도 민주당은 지금 현재 임종석 청와대 실장 보호하고 자기네들의 그런 한마디로 어, 냄새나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거죠.
음. 거부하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운영위원회를 이제 어, 소집을 요구를 했습니다. 우리가 운영위원장 자리를 정우택 어, 대표가 하고 계셨는데 이제 후임 대표가 어, 선출이 되셨으니까 그 자리를 우리 당에서 차지하는 건 당연한 일인데, 근데 저쪽에서는 떼를 쓰고 있죠?
그렇습니다.
바꿔야 한다.
작년 이십 대 국회 개원 협상 때 이미 열여섯 개 상임위의 각 당별 배분, 그 배분 원칙에 따라서 각 상임위가 지금 운영되고 있고 위원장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배분. 음. 예.
그럼 우리 당에서 원내대표가 그 상임위 위원장 임기는 이 년입니다.
맞습니다.
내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그러면 우리 당이 새로운 원내대표를 뽑혔으면 당연히 우리 당이 원내, 전임 원내대표가 위원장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면은 어, 국회 개원 협상의 합의 정신에 의해서 그게 당연히 임기를 보장하고 또 저에게 운영위원장을 국회에서 의결해 줘야 되는 것인데, 지금 민주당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종석 실장을 비롯한 청와대 참모들, 그리고 강한 야당을 부르짖는 제가 앞으로 운영위원장이 되면은 문재인 정권의 심장부라는 청와대가 하루도 편할 날이 없겠다는 그런 판단하에 지금 이걸 극구 반대하고 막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세 살 먹은 아이 입에 들은 사탕을 빼내는 그런 몰지각한 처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예. 적반하장격인데 그런데 지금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국당이 위원장 자리를 내놓지 않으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정우택 운영위원장이 계속 운영위원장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 어, 사상 초유의 일이 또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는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저 자신이 개인적으로 운영위원장 그거 뭐 거기에 연연해가지고 제가 민주당한테 이 운영위원장 내줄 이유가 없는 거죠. 정우택 전 원인 원, 전 원내대표가 운영위원장 그대로 하고 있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 정권이 그런 치졸한 행위한다 그러면은 어, 앞으로 진정한 협치의 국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건지, 그리고 그런 비열한 저는 정치하는 사람들에게는 저 자신이 엄청 단호합니다.
음, 예, 예.
지켜보시면 알 겁니다.
예, 예.
서로 줄 거는 주고 받을 거는 받는 그런 협상 정신이 살아있어야지, 늘 야비한, 야비한 그런 뒷거래만 하고 또 자기네들이 어, 협조해야 될 부분은 골, 골탕 먹이는 이런 비열한 정치 행태는 이제 민주당이 집권당이라는 사실로 좀 앞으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예. 민주당이 국회 개헌특위를 연장하지 않기로 했다 이런 얘기도 들립니다. 그러면서 이 역시나 자유한국당의 핑계를 대고 있어요. 아, 실은 자신들이 개헌할 생각이 없으면서 야당이 발목을 잡았다. 뭐 이런 우리 당에 떠넘기려는 꼼수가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드는데 그런 거죠?
이 지금 현재 우리 민경욱 의원께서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내년 지금 현재 지방선거와 개헌을 동시에 실시하자. 그렇지 않으면은 이 개헌을 청와대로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음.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국회에서 개헌안을 논의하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어려운 합의를 이끌어내서 개헌안이 완성돼야 될 부분을 지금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보니까 정세균 국회의장이 자유한국당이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서 개헌 동시 실시에 따른 이걸 찬성하지 않으면은 개헌 특위를 이제 문을 내리겠다.
음.
특위 활동을 이제 끝내버리겠다는 겁니다. 연장하지 않고, 그리고 예산도 집행하지 않겠다. 홍보 예산 이런 걸. 즉 이 말은 지금 문재인 정권과 정세균 국회의장, 집권당인 민주당이 개헌안 관련해 가지고 모종의 한마디로 전략, 전략이 있는 거예요.
뒷거래를 하고 있다. 예, 그렇죠.
즉 이 말은 국회 차원에서 논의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시켜버리고 자유한국당이 개헌에 대한 의지가 없는 걸로 이렇게 확인시켜버리고 그 대신 문재인 대통령발 개헌안을 가지고 대국민 홍보하고 그때 자유한국당이 이걸 반대하면은 반개헌 세력으로, 쉽게 말하면은 반개헌 반개혁 세력으로 자유한국당을 몰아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자기네들이 압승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치밀한 계획된 지금 행동들이 요 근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없는 상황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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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박자가 지금 같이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예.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밝힙니다. 자유한국당은 내년 유월 우리가 개헌을 지방동, 지방선거와 동시에 실시한 걸, 한다는 걸 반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희들은. 저희 자유한국당은 이번 국회에서 개헌특위 활동기간이 연장되어서 제왕적 대통령 권력을 분산시키고, 그리고 지난 육십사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은 이 개헌을 통해서 이제 국민들이 더 삶의 질이 나아지고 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가치가 높아지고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헌법의 가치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저희는 반드시 개헌을 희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밝혀둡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은 이 개헌마저도 자신들의 정치 이속을 위해서 일찌감치 자유한국당이 개헌을 포기한 정당인 것처럼 매도하는 정치 작태 즉각 중단되어져야 됩니다. 이 김성태 원내대표와 절대 거기에 말리지 않습니다.
전략을 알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우리 대응 전략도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들도 어, 믿습니다. 어느덧 마쳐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주에도 중요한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원내대표님 강조하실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마무리 발언해 주시죠.
자유한국당은 내부적으로는 뼈를 깎는 고통과 핵신으로서 저희들이 거듭 태어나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기득권의 간성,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는 그런 나태함 모두 다 떨쳐내겠습니다. 이 엄동설안에 들깨처럼 저희들은 야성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에 독주하는 이 포퓰리즘과 정치보복에 맞서겠습니다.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경욱의 파워토크, 오늘은 김성태 신임 원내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어, 새 원내대표와 함께 저희는 강한 야당, 싸우면 이기는 야당으로 국민의 마음을 얻는 한국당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민경욱의 파워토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